첫 번째 안건으로 맞춤형 공장화재 저감대책 지원사업 건에 대해 정승호 기획조정실장의 집안일로 인하여 신광호 안전정책과장이 브리핑해 주시겠습니다.
2023년 2월 시정브리핑 관련하여 맞춤형 공장화재 저감대책 지원 사업에 대해 설명드리게 된 점 매우 기쁘게 생각합니다. 본 사업은 관내에서 많은 공장화재가 발생하는 점을 고려하여 화재 발생을 조금이라도 줄이기 위해 영세한 소규모 공장에 대한 화재 예방 지원 사업입니다. 설명 순서는 먼저 사업 추진 배경 및 분석에 대한 설명드리고요. 다음으로는 사업 설계 및 추진에 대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사업 성과, 향후 목표, 기대 효과 순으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본 사업은 추진 배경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우리 시는 서울시의 1.4배에 달하는 광대한 면적뿐만 아니라 약 1만 1천 개의 소규모 공장을 입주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지리적, 산업적 특성으로 많은 공장 화재가 발생하여 인명피해와 재산피해 등 사회적 손실 비용이 매년 과대하게 발생하고 있습니다. 경기도 31개 시군 중에 2019년부터 2021년까지 화재 발생률 3년 연속 1위라는 불명예를 안고 있습니다. 따라서 시에서는 화재 저감을 위해 대책이 필요하게 되었습니다. 우선 소방청 화재 조사 자료를 활용하여 관내 화재에 대해 자료를 분석한 결과 전체 화재에서 공장 화재는 평균 22.5%를 차지하며 전기적 원인에 의한 공장 화재가 가장 많이 발생하고 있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주요 전기화재 원인으로는 첫째, 노후된 누전 차단기와 임의적 전기설비 변경, 둘째, 코로나19 등으로 공장 매출 감소로 인한 공장 사업주의 화재 예방 시설 투자 부담 요인, 마지막으로 전기 사용량 75kW 미만 사용 공장의 경우 정기적인 전기 안전 점검과 전기 안전기사 선임 의무가 없는 제도 한계 등 화재 발생 사각지대에 놓여 있는 실정이었습니다. 시에서는 효율적이고 실용적인 사업 설계를 위해 전기안전 및 화재 예방 전문기관인 한국전기안전공사 화성소방서를 비롯하여 관내 공장 관련 정보 많은 화성 상공회의소가 참여하여 공장 화재 저감 방법 등 지속적인 업무 협의를 실시하였고, 사업 추진 전 관내 소규모 공장 사업주 대상 인지도 조사를 실시하여 참여 의향 파악과 현장 의견을 사업 설계 시 반영하였습니다. 이러한 노력으로 전국 최초 화성시만의 맞춤형 공장화재 저감 대책 지원 사업을 수립하였습니다. 사업 대상은 실제 공장 화재가 많이 발생하는 종업원수 50인 미만과 전기 사용료 75kW 미만 사용하는 영세한 소규모 공장이었습니다.
사업 규모는 500개소이며 사업 내용은 전기안전 점검과 노후화된 누전 차단기 교체, 소방 패치 부착 지원입니다. 또한 전기 안전 결과를 사업주에게 전달하여 화재 위험성 인식과 스스로 추가적인 시설 개선을 할 수 있도록 컨설팅하고 있습니다. 본 사업은 전문성을 위해 시는 전기안전전문기관인 한국전기안전공사에 2022년부터 매년 1년간 위탁하여 사업을 추진하고 있으며, 시는 본 사업이 원활히 진행될 수 있도록 위탁 재정 지원과 홍보 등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본 사업은 2022년 처음 시행하였으며 2022년 주요 사업 성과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업 대상자 모집 결과 사업 규모 대비 130% 초과 모집으로 소규모 공장 사업주에 많은 관심을 주셨으며 선정 기준에 따라 500개소로 선정하였습니다. 선정된 500개소의 전기안전 진단 결과 351개소가 부적합으로 진단되어 유전차리 교체, 접지 보강, 배선기구 개선 등을 지원하였습니다. 선정된 모든 공장은 500개소에서는 분전함 및 콘센트용 소형 패치 5,467개를 부착해드렸습니다. 수혜자 대상 현장에서 설문조사를 실시하였고 수혜자 니즈와 한국전기안전공사의 현장에서의 애로사항을 적극 반영하여 사업 대상 조건 변경과 소방 배치 확대 지원 등 2023년 사업을 재설계하였습니다. 이러한 노력으로 2022년에 행정안전부 주관 재난관리평가 우수기관 선정에 기여했으며 한국전기안전공사에서 전기화재 예방 감사패를 수여받았습니다. 또한 우리 시의 적극행정에도 수상하는 쾌거를 이루었습니다. 우리 시는 관내 인구 및 공장수가 증가하는 추세로 상대적으로 화재 건수가 증가하는 측면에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소규모 공장 사업주의 본 사업에 대해 지속적인 관심을 보내주셨습니다. 소방서에서는 2020년 화재 분석 결과 지원받은 공장 500개소 중 1개소 공장만 화재 발생하는 등 선제적인 예방 효과를 보여주었습니다. 또한 통계적으로 2021년도 대비 2022년도 화재 발생률이 2.4% 저감하였습니다. 이러한 당초 사업 목표였던 2024년까지 공장 화재 매년 1% 감소 달성에 도달할 수 있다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화재는 많은 인명과 재산을 발생시키는 재난입니다. 또한 화재는 다양한 원인에 의해 발생하며 발생하는 시점을 예측하기 어렵습니다. 그러나 우리 시는 전문적이고 효율적인 화재 예방 대책을 선제적으로 운영하여 관내 시민과 소규모 공장 사업주의 내 삶을 바꾸는 희망화성이 될 수 있도록 안전한 화성시 만들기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상으로 2월 시정브리핑 맞춤형 공장화재 저감대책 지원사업에 대해 설명을 말씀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